안녕하세요. 저는 놀쟈 티비를 만든 하준우라, 하준우라는 주인공이에요. 어, 제가 왜 놀쟈 티비로 만들었냐면요. 어, 놀고 또 놀고 또 놀고 또 놀고 또 놀고 또 놀고 무한번으로 놀려고 해서 만든 유튜브인데, 원래 놀쟈 말고 다른 유튜브로 하려 했는데 그게 잘 안 됐더라고요. 그게 아, 다른 유튜브로 있어가지고 놀쟈 티비로 만들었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 여기 엉덩이가 있는 이거 귀여운 게 있었는데 이거 엉덩이들이 다 붙어 있었는데 사라졌어요. 어딘가로. 아, 아무튼 제 유튜브가 백만이 가도록 제 유튜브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 제 유튜버 많이 많이 구독해주세요.